예, 창원 성산구 허성무입니다. 장영진 후보 사장님. 예, 이틀 전에 그 전국 정부가 한화오션의 미국 자회사 5곳 제재하는 발표 보셨죠?
예.
그만큼 이게 조선산업이 지금 패권 전쟁의 영향을 굉장히 받고 있습니다. 그죠? 사실상 미중 무역 갈등의 유탄을 우리가 맞았다 이렇게 봐도 되는데, 그리고 또 25년 8월 29일 한국수출입은행이 발표한 25년 상반기 중형 조선산업 동향 및 시사점, 여기에도 보면은 무역 갈등 때문에 해운 교역이 위축되고 세계 경제가 위축되고 있다는 발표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 세계 신조선 발주량은 작년보다 54.5% 줄었고, 우리 한국의 신조선 수주량은 작년보다 33.5%가 줄었습니다. 그런데 대형 조선사는 뭐 LNG 운반선 이런 걸 통해서 이 고부가가치선으로 상당히 선방을 했습니다. 문제는 중소조선소들이죠. 발주가 감소한 것도 있지만 금융제약 때문에 수주 자체가 막히는 이중고 겪고 있습니다. 그림 한번 보여주시죠. 전 세계 중형 선박 발주량 추이입니다. 작년 상반기에는 전체 발주량에 우리 그 중소조선이 46.6% 약 반 가까이 했는데, 올해 상반기에는 전체 발주량의 28.8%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중소조선소가 수주할 수 있는 조선의 양이 좀 많이 줄었다 그런 뜻이죠. 뭐 중소조선소 설 자리가 좁아지고 있는데 다음 화면 또 보여주십시오. 국내 중형 조선사들이 그래서 총 그 수주를 얼마 했는가 수주액 추이를 보니까 25년 상반기에 국내 중형 조선사 수주액은 2억 9천만 달러밖에 안 됩니다. 24년 상반기에 15억 7천만 달러에 81.5%밖에 안 돼요. 급감을 한 거죠. 81.5%가 급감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 그 그래프를 보면은 25년 상반기에 국내 전체 조선산업 중형 조선사 수주액 비중은 0.8%로까지 빠져버렸습니다. 2006년 통계를 시작한 이래 1% 미만으로 내려가는 게 지금 처음입니다. 이렇게 수주가 급감하고 나빠진 게 이제 세계적 뭐 경기 동향의 영향도 있지만 여기에는 우리 금융의 문제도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 결국은 대형 조선사는 대형 조선사 중심의 지금 금융 시스템 지원 구조 때문에 중소조선사는 여전히 보증의 문턱에서 이렇게 어렵게 헤매고 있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고요. RG가 없으면 뭐 계약 못 한다는 거 너무나 잘 아시고 금융이 지금 못 따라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3월에 뭐 거제, 창원 등등 조선사도 직접 방문하고 또 상공계하고도 미팅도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해결을 요구했는데, 그래서 금융위, 산업부, 산업은행, 무역보험공사들하고 협의도 많이 거쳐서 4월에 정부에서 중소조선사 RG 발급 확대 방안 내놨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무역보험공사 역시 RG 특례 지원제도 확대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 자금이 조금 풀리니까 수주가 좀 이어지고 있고 지역 산업계에 금융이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실적을 제가 어제 우보로부터 받았는데요.
예,
지금 현재 완료된 게 1,420억 지원이 되었고 곧 지원이 될 게 2,500억 정도에서 약 4천억 가까이 지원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됐는데 24년도에 이 RG 특례 보증을 위한 정부 예산이 400억이었고 25년에도 400억이었어요.
예, 예,
그래서 이걸 늘려야 된다 해서 지난 1차 추경 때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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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본의원도 직접 참여했는데 500억을 늘려서 900억이 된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이게 지금 됐는데 이 5배 보증을 써주지 않습니까?
예, 예,
출연 금액이죠. 900억이니까 이 4,500억까지 해줄 수 있는 건데 이미 지금 약 4천억 가까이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작년에 미리 땡겨 쓴 250억이 있고 그 다음에 환율 때문에 100억 정도 남겨놔야 돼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완전 소진이 다 됐습니다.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laughs>
자, 그런데 지금 수요는 계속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십니까? 지금 수요가 지금 얼마나 대기되어 있습니까? 수요되어 있는 금액.
지금 안 그래도 저희들이 사실 우리 여러 금융기관 중에 중소조선소 RG를 지원하는 건 우리 무역보험공사 유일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저희들 중소조선사하고 늘 협의를 하고 있는데 일단 내년도에 이제 305억 예산을 받았는데 지금 그게 좀 저희들도 부족할 것 같아서 지금 그 예산 당국하고 지금 그 예산 협의 과정에서 좀 늘리는 방안을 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또 우리 또 산중에서 의원님 포함해서 도와주시면 조금 그게 좀 그 우리 예산 당국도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습니다.
사장님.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요, 이제 대기 수요가 얼마냐 제가 물어봤는데 대기 수요가 제가 지금 파악해 보니까 3,700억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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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증을 써달라는 대기 수요가. 지금 한국야나세 350억, 대한조선 1,400억, K조선 900억, HJ중공업 1,100억.
음, 예, 예,
지금 줄 서 있는 것만 해도 3,700억인데 지금 편성하려고 하고 있는 305억이면은 1,500억도 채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이건 1,500만, 예. 그래서 저희들이 좀 더 확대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 할 건지, 어떻게 확대할 건지 정말 재정당국도 잘 설득하고, 예, 답을 내놓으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지금 열심히 설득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점 말씀드리고요.
예.